어르신 주야간 보호센터는 낮 시간 동안 어르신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하여 신체 및 인지 기능 저하를 예방하는 시설입니다. 노인장기요양보험 제도의 혜택을 받을 수 있으며 가족의 돌봄 부담을 덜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주요 서비스 및 프로그램, 신체 활동 지원, 물리치료, 체조, 산책 등 어르신의 신체 기능을 유지하고 향상시키는 활동을 합니다. 인지 기능 향상, 미술치료, 음악치료, 기억력 훈련 등 인지 기능을 자극하는 프로그램을 제공하여 치매를 예방하고 관리합니다. 정서적 지원, 사회적 교류를 통해 어르신의 외로움과 고립감을 해소하며 다양한 여가 활동을 통해 삶의 만족도를 높입니다. 식사 및 위생관리, 영양 상태를 고려한 식사와 위생적인 환경을 제공하여 어르신의 건강을 책임집니다. 송영 서비스, 어르신이 안전하게 센터를 오갈 수 있도록 집과 센터 간 이동을 돕는 차량을 운영합니다. 장점, 가족의 부담 경감, 주간의 전문적인 돌봄을 제공함으로써 가족, 특히 맞벌이 부부나 독박 간병을 하는 가족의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일상생활 유지, 어르신이 낯선 환경에 입소하는 대신 거주하던 집에서 생활하며 낮 시간 동안만 서비스를 받기 때문에 일상생활의 연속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사회활동, 또래 어르신들과 교류하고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함으로써 사회적 관계를 넓히고 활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이용 대상 및 절차. 이용 대상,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또는 만 육십오 세 미만이라도 노인성 질병을 가진 분 중 노인장기요양 등급을 받으신 분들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용 절차. 일. 장기요양 등급 신청. 가까운 국민건강보험공단 지사에 방문하여 장기요양 등급을 신청합니다. 이. 등급 판정. 공단 직원이 방문하여 어르신의 신체 및 인지 상태를 조사하고 장기요양 등급 판정위원회를 거쳐 일 등급에서 오 등급 및 인지지원 등급을 판정받습니다. 삼. 센터 선택 및 계약. 등급 판정 후 원하는 주야간 보호센터를 선택하고 상담 후 이용계약을 체결합니다. 사. 이용. 계약 후 센터에서 제공하는 서비스를 이용합니다. 이용료는 등급과 소득에 따라 본인 부담금이 일부 발생합니다. 주야간 보호센터는 어르신에게는 활력 있는 노후를, 가족에게는 안정적인 돌봄 환경을 제공하는 중요한 복지 서비스입니다.